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지요. 인간이 하는 모든 활동들의 최종 수요자는 또 다른 인간이라는 사실을 상기해 봅시다. 인간 활동의 결과물인 모든 재화나 서비스는 모두 예외 없이 또 다른 인간을 위한 것입니다. 민간 부문에서 일어나는 경제 활동들은 물론이고 환경 NGO 운동과 같은 비경제 활동조차도 지구 환경 개선을 통하여 인간의 거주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인간의 행복을 증진시킨다는 점에서 역시 최종 수요자는 인간입니다. 이는 디지털을 넘어 AI로 가고 있는 세상이라고 해서 달라지지 않습니다. 공무원과 공기업 직원들도 민간이 담당하지 못하는 영역을 보완함으로써 국가 경제 발전을 선도하고 결과적으로는 국민의 소득 증대와 행복 증진에 기여한다는 면에서 역시 최종 수요자는 불특정 다수의 국민이 됩니다. 즉, 인간의 활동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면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을 위한 활동을 얼마나 잘 해내는가가 그 사람의 삶이자 경쟁력이 됩니다. 그렇다면 그 경쟁력의 뿌리는 결국 그 사람이 근본적으로 인간을 얼마나 본질적으로 잘 이해하고 있느냐에서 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간 자체를 본질적으로 잘 파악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연구하는 분야가 바로 인문학입니다. 인문학은 인간에 대한 사랑을 바탕으로 인간 자체를 연구하는 인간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변화무쌍한 인간 세상에서 고통을 극복하고 잘 살아내기 위해서 노년의 공허와 고통을 이겨내는데도 보다 높은 수준의 행복을 달성하기 위해서도 인문적 소양은 수많은 지혜의 뿌리를 제공합니다. 자, 인문학의 가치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듯 합니다.